미래 자동차 산업은 대구 경북의 가장 큰 배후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삼 차원 영상을 입력할 수 있는 캐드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인재를 기업에서 제일 필요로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기초, 중급, 심화 과정을 거쳐서 숙련된 캐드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캐드 교육에 관해서는 저희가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우수한 노하우를 갖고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전기자동차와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더 심화된 약 오십에서 백 시간 사이에 어, 심화된 교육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북 미래형 자동차 산업 혁신 아카데미 사업단장을 맡고 있는 사종엽 교수입니다. 저희 사업단은 영남대학교 공업기술연구소의 주관으로 경북 하이브리드 부품연구원과 경북 자동차 임베디드 연구원과 협력하여 에스엘, 카펙발레오, 아진, 삼익티에이치케이, 대영전자, 영진, 백셀 등 총 이십 개의 기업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단은 크게 세 가지 분야의 교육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캐드, 캠, 씨에이이라고 하는데요. 캐드, 캠, 씨에이이는 제조업에서 실제 물건을 생산하고 설계하는 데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교육시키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자율주행 자동차 교육인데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저희가 자율주행 교육을 약 백 시간으로 늘려서 오십 시간은 자율주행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오십 시간은 자율주행의 실습에 대해서 교육을 해서 실제 공간에서 자율주행을 실습해보는 그러한 교육과정을 마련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전기자동차 교육인데 저희 사업단에서는 플랫폼 기반의 전기자동차 기본 원리와 전기자동차 실습 과정을 각각 오십 시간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취업 능력 강화와 혁신 융합 능력 이 두 가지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취업 능력을 강화하여 지역의 모든 기업이 여러분들을 탐내는 유능한 인재로 양성해 드릴 수 있고요. 다가오는 미래 자동차 시대를 대비하여 여러분들에게 신기술의 융합 능력을 통하여 미래 인재로 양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